됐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오늘은 아주 아주 사놓고 묵은 컨텐츠입니다. 묵은 컨텐츠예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요게 뭘까요? 자, 요건 바로 금속 탐지기예요. 요거를 지난 가을인가 겨울쯤에 이제 직구로 사놓고, 아이고 총 좀 그만 쏘지. <laughs> 사놓고 요거를 시험만 해보고 직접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뭐 백린탄도 발견하고 재작년에는 수류탄도 발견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위험물을 한번 탐지를 해볼까 하고 준비를 해봤어요. 요거를 채니엄마랑 같이 하자고 하니까 채니엄마가 너무 창피하다고 같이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 갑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깊이가 한 땅속에 한 20cm 이상 묻혀 있어도 탐지가 되더라고요. 네? 여기 있다. 자, 보시면은 여기쯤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정확히 파악을 하는 거죠. 여기쯤. 이건가? 이건 항아리인데? 아, 이런 은박지. 은박지야 뭐야 이거? 은박지 같은 거에 반응을 하네요. 일단 보물은 아니었어요. 요렇게 금속 탐지를 하는 거거든요. 요걸 가서 이제 지난번에 수류탄 발견한 곳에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는 재작년에 수류탄 발견했던 곳인데 진짜 뭔가 발견하면 대박인데 바로 발견되죠. 이런 캔 쪼가리나 요런, 이거 뭐야 이거 철근, 철 같은 거는 바로 발견됩니다. 철근이네. <laughs> 이게 보니까 한 15cm에서 20cm 땅 밑까지는 탐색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이상은 제가 테스트를 못 해봤어요. 그래서 아주 깊게 박힌 거는 안 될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완구용으로 나온 거다 보니까 정확도는 아마 떨어질 겁니다. 요것도, 예, 요것도 뭐 철근, 그 철사 같은 거네요. 야, 여기는 너무 철사 같은 게 많아서 안 되겠는데?
철사가 너무 많은데? 왜 여기 철사가 이렇게 많아? 여기도 철사. 못이네, 못. 못이에요, 못. 이런. 한 10cm 정도 깊이에 묻힌 거는 발견이 되더라고요. 아, 여긴 죄다. 이런 저 녹슨 철사 반생이 같은 거밖에 없네요. 이게 지금 다 반생이 쪼가리라서 안 되겠다, 여긴. 여기 침해부가 있는데? 아, 이것도 철사네. 야, 이 철사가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천천히 해보면 되죠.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이건가? 아, 요런 비닐 쪼가리 같은데 캠이 여기에도 은박이 들어가서 여기도 안쪽에 은박이라서 요것도 저 탐지가 되네요. 야, 이거? 여기. 야, 이런 쓰레기밖에 안 나오네요. 쓰레기밖에 안 나와. 의외로 장난감인데 꽤 탐지가 잘 돼요. 뭐 깊이가 얕아서 그렇지. 이렇게 이거 뭐야? 뭔가 발견했습니다. 아, 이건 봉돌이네요. 여기도 뭔가 있다. 어? 여기도 뭔가 있고. 어? 이상하네요. 방금까지 여기 탐지가 됐었거든요. 갑자기 안 되네. 뭐지? 여기 또 안 되네. 이걸로는 탐지가 안 되고. 없다. 아, 자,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 떨어졌구나, 이거.
와, 고기 엄청 많네요.
네. 고기 엄청 많은데 모르지 못하려면.
<laughs>
대장.
어휴, 고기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우와, 많다.
그러니까요. 어우, 이거 아주 아주.
네. 바바바바바바. 어이씨. 와, 씨.
지난번에 잡아온 요 미꾸라지, 요 싱싱한 미꾸라지들로 한번 이것저것 큰 물고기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적당한 놈, 요만치 되는 놈 딱 껴볼게요. 너무 커다, 미꾸라지가. 미꾸라지 보관하실 때는 이 아이스박스에 보관하시면은 엄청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아, 다 크다. 근데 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쏘가리, 지금 시간에는 쏘가리 잡을 거라서, 쏘가리나 가물치 잡을 거라서. 세 놈. 자, 1번부터 이 미꾸라지를 달면은 멀리 던지면 안 돼요. 이게 던지면서 미꾸라지가 떨어져서 아주 예민하게 던져야 됩니다. 예민하게. 자, 보세요. 여기서 저쪽으로 툭. 안 떨어졌죠? 오케이. 2번 타자는 저쪽으로 하나, 둘, 셋. 됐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됐어. 아이고, 5번 타자. 타자는 요쪽. <coughs> 그저께부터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제가 어젠가 그젠가 와가지고 많이 잡히세요 물어봤는데 안 잡혔다고 하셨는데 쓰레기를 다 버리고 가셨어요. 이러니 이러니, 응? 낚시 금지가 생기고 동네 사람들이 싫어하지. 이게 뭡니까 이게. 에이그, 이걸 보고 똥꾼이라고 한다면서요? 똥꾼. 지렁이 남았나? 오, 지렁이 남았다. 오, 지렁이 남았어요. 이거는 소중한 지렁이 잘 쓰겠습니다. 쓰레기 청소 비용으로. 이게 뭐야 이게. 에휴, 참. 이렇게 쓰레기 버리고 가는 낚시꾼들 보러 똥꾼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 그죠? 혹시 여기도 지렁이가 남았나? 우와, 여기도 남아있어. 오늘 롯빵 났네요. 롯빵 났어. 지렁이 두 통. 오, 좋았어. 살살살살살 해서. 와, 지렁이도 좋은 거네. 이거 그냥 버리고 갔냐? 오, 돈 많은 사람인가 봐. 그쵸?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텐트도 치고 계셨는데 그냥 이런 거 그냥 다 버리고 가시는 거야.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뭐 하루만 낚시하고 말 사람인가? 못된 사람이야. 다음에 또 오면은 쫓아내야겠어요. 싸우더라도 이런 사람은 다시 못 오게 해야 돼요, 연천에. 여기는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서 제가 항상 치우거든요. 이렇게 버려놓고 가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됐어. 이게 깨끗해야지 낚시할 맛도 나지. 이제 개운한 마음으로 물고기 잡히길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입질이 왔었어요. 세게. 왔어.
물 지나가는 거?
아, 입질 왔었는데 못 잡았어.
어. 왜? 딴짓 했지?
누워있었는데. 아, 배고파.
배고파? 쏟아졌어. 돌릴 줄 모르겠어. 이렇게 누워? 오.
짜파게티라고?
내 손이었으면 다 끓여? 내 끓여줘?
왜 하나는 짜슐랭이고 왜?
아, 진짜
아, 그렇게 싸지.
궁금하네. 너무 싸. 매수래? 맛있어? 내가 먹는 맛이 아니었어.
자기야.
뭐가 빠진 것 같았어. 아,
아씨, 이걸 안 넣었어.
그거 너희 집 훨씬 맛있지?
그럼 미끼를 한번 갈아볼까요? 됐어. 미끼 갈았으니까. 어우, 해지니까 춥네요. 어째 입질 한번 없냐? 내일 아침에 와봐야겠네요. 입질이 아예 없네요. <laughs> 뭐가 잡혔나? 어? 잡혔다! 잡혔다! 하나 잡혔다! 하나 잡혔다! <laughs> 자, 보시면 여기 줄이 하나 축 쳐져 있습니다. 저쪽으로 이렇게 바닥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축 쳐져 있는데 이건 잡힌 거예요. 이것도 잡힌 건가? 어? 이것도 잡힌 것 같기도 하고. 어? 두 마리 잡혔다. 두 마리 잡혔다. <laughs> 한번 걷어볼게요, 여러분. 아싸, 2번부터 걷어볼게요. 2번. 이거 100% 잡혔거든요. 메기냐 장어냐 그것이 문제로다. 어? 아, 빠졌나? 빠졌다. 에이, 물었다가 빠졌나봐. 아. 검시를 한번 해봅시다. 미꾸라지가 죽었는데 여기 이빨 자국이 이렇게 이렇게 남아있어요. 메기 같은데? 메기? 메기나 쏘가리? 뭔가 잡혔다가 빠지긴 빠졌어, 확실히. 아, 근데 잡히진 않았네요. 이거 잡힌 것 같기도 하고 안 잡힌 것 같기도 하고. 잡힌 것 같은데? 야, 이거 뭐 감았다. 뭐 잡혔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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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장어다, 장어다, 장어다. 장어인가? 메기인가? 아, 메기네. 에이. <laughs> 아이씨야, 메기다, 메기, 메기. 에헤이, 으쌰. 아이, 그래도 메기 한 수 나왔네. 아이, 좋아라. 옆에 라인이랑 걸려가지고 잠깐 빼줄게요. 자, 한수 했습니다. 그래도. <laughs> 그래도 잡히긴 잡혔어. 사이즈는 뭐 딱 매운탕 사이즈예요. 매운탕 사이즈. 조금 바로 들어가. 미꾸라지랑 같이 있어. 이 맛에 자동빵 낚시하지. 역시 낚시는 자동빵이요. 그쵸? 어제도 크게 한번 입질이 있었는데 그건 쏘가리 같았어요. 입질이 한번 따다당 하고 끝난 거 보니까 쏘가리 같고, 밤에는 이제 메기가 잡혔나 보네요. 아따, 그래도 한 마리 잡았어야. <laughs> 야, 눈깨기를 얼마나 잘했으면은 미꾸라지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싱싱하죠? 이러니까 잘 잡히는 거야, 미꾸라지가. <laughs> 저는 솔직히 지렁이보다 미꾸라지가 더 좋더라고요. 미꾸라지가 손으로 잡아도 냄새도 안 나고 좋더라고요. 지렁이는 막 냄새나고 그거 있잖아. 싫어. 자, 이제 다 걷었고 정리하고 집으로 갈게요. <laughs> 그래도 메기 한 마리 잡았죠. 이거는 여기다 넣어놓고 동네 형 줘야겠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와, 씨.
그래도 먹을만한 사이즈예요. 나쁘지 않은 사이즈. 좋았어. 우리 미꾸라지들은 그늘에 잘 놔두면은 요거는 이제 올해 내내 쓸 수 있어요. 웬만하면 안 죽거든요. 이렇게 그늘 진 곳에다가 아이스박스에 딱 놔두면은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돼서 애들이 잘 안 죽어요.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금속 탐지기도 해보고 낚시도 해보고 했는데, 금속 탐지기가 조금 아쉬워요. 탐지는 잘 되긴 하는데 너무 깊은 곳에 있는 거는 탐지가 잘 안 되고, 어제 한참 해보다가 포기했어요. <laughs> 다 쓰레기밖에 안 나와, 쓰레기밖에. 그래가지고 나중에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고, 낚시 어떻게 오늘은 그래도 메기 한 마리, 또 새끈한 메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